안녕하세요. 천국의 언어 샘 마리아입니다. 봄이 오는 것이 너무도 반가운데 한편 반갑지 않은 불청객도 함께 오고 있습니다. 바로 미세먼지와 황사입니다. 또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분들도 봄철은 힘든 계절이 될 텐데 그래도 봄이 와야 만물의 생명들이 시작되니 청춘 같은 봄이 모두에게 선물처럼 이루어지길 기도하면서 욥기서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욥기서 팔 장까지 함께 보았고 오늘은 욥기서 구 장부터 보실 텐데요. 수아사 빌닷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욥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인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오 절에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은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산을 무너뜨리신다 하는데 산이 무엇을 잘못했길래 산에게 진노하실까요? 그런 것은 이해가 된다 하더라도 산이 깨닫지 못한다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산이 사람처럼 생각하는 머리라도 가진 것일까요? 도대체 이런 말씀의 뜻은 무엇인지 궁금해하시고 호기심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육 절에 땅을 움직여 그 자리에서 미신즉 그 기둥이 흔들리며 라고 하셨는데 땅의 기둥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요? 지구 중심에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동서남북 어느 곳에 있는 것일까요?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영이신데 바다 물결을 어떻게 밟으시는 것일까요? 성경에는 이해할 수 없는 시적인 표현들로 가득한데 시를 쓸 때는 흔히 직설적인 화법보다는 비유하여 쓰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은 소 같아 할 때는 그 사람이 소라는 것이 아니라 소처럼 듬직하고 우직하다는 뜻이 있는 것처럼 성경에는 창조주 하나님의 온갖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유치원이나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배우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이런 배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도 만드셨다고 하셨는데요. 말씀하시는 별들의 자리가 다 멀고도 먼데 도대체 어디에다 밀실을 만드시는 것일까요? 별들이 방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일까요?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냥 믿어 이렇게 말한다면 이해가 되지 않는 이성적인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욥은 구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신즉 자신이 하나님께 대답할 수도 없고 대질하여 재판할 수도 없다고 하며 자신을 정죄하지 말아달라고 십 장 이 절에 부탁합니다. 십 장 팔 절부터 보시면 욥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셨거늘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킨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가죽과 살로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뭉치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처럼 흙으로 지어진 존재요. 그 지은 몸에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권고하신 이유는 자신의 영을 지키게 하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특별하게 무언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 많은 시간을 자신의 육체를 위한 시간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아끼는 몸이 해야 하는 일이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욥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언어를 듣고 계신 분들은 어떠신가요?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해본 일이 있다면 그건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처럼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정죄하시기로 하셨고 죄를 용서하지 않기로 하셨다고 하며 자신의 나이가 많으니 죽음이 오기 전에 평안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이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라고 합니다.
이런 욥의 말에 이번에는 나아만 사람 소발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소발은 욥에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자신의 도를 정결하고 깨끗하다고 하냐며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어찌 알겠느냐며 욥을 책망하듯 말합니다. 그러며 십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치 아니하시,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소발은 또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다고 말하면서 욥이 지각도 없고 그가 당하는 고난이 욥의 악한 소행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욥과 같은 고난 중에 있는데 친구들이 와서 이런 말을 한다면 아마 큰 소리가 오고 가고 싸움이 났거나 친구의 연을 끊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런 친구들을 향해 자신의 말을 하는데 욥기 십이 장에 너희만 참으로 사람이냐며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라고 말하며 자신은 의롭고 순전한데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대응하면서 한탄합니다. 십이 장 칠 절 이하부터는 욥이 만물들에게 물어보면 짐승, 공중의 새, 땅, 바다의 고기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행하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라는 말을 하며 십 절 이하에 생물들의 혼과 인생들의 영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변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생물들에게는 혼이 있다 하였지만 인생들에게는 영이 있다고 하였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이것들을 구분하게 하셨을까요? 우린 때로 혼이 나갔다, 넋이 빠졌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혼과 영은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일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님 강림하실 때까지 영과 혼과 몸을 흠없이 보존하라 하시는데요. 몸은 흠없이 보존하는 방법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만 영과 혼은 어떻게 흠없이 보존해야 하는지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예수님의 부탁도 우리가 그 뜻을 알아야 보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성경에 아, 이런 말씀이 있었네. 와, 신기하다. 이 정도로 만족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또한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변하지 아니하느냐 하시는데요. 귀가 분변해야 하는 말은 어떤 것일까요?
음악을 듣고 트로트인지 발라드인지 구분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말소리를 듣고 한국말인지 영어인지를 구분해야 하는 것일까요? 도대체 무엇을 분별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계속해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영의 세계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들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그 어떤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분별하기를 원하고 바라시는 것입니다. 욥기서 삼십사 편 삼 절 사 절과 같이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스스로 옳은 것은 택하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하는 것을 보면 어떤 말이 선인지 악인지 말을 들어 분별하자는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제대로 알아야 사람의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럼 귀로 들어 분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인데 도대체 왜 말씀을 분별해야 하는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세계 안에 하나님인 척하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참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신 것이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예루살렘의 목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라고 외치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라면 가장 자부심이 넘치던 하나님을 섬긴다는 하나님의 성전 아니었습니까? 그러니 예루살렘 우리 목사님이 최고야 했던 사람들은 귀를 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이렇게 욥기서의 진행을 보시면 욥과 친구들의 대화가 알듯하나 이해할 수 없고 세상 이야기인 것 같으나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략과 명철이 왜 필요하셨을까요? 이천 년 전 예루살렘의 신앙인들은 잘못된 것을 옳은 것이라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옳은 이야기를 들여보려고 하지 않았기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는 모략을 쓰신 것입니다.
이처럼 좋은 것을 알려주려 할 때에도 욕으로 듣는 사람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성경 안에 모략이라는 말을 또 모사라는 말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십사 절 이하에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말하는데요. 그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고 믿음이 있다는 것을 충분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장에도 욥은 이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말하게 되는데 자신의 눈이 하나님의 행하는 것을 다 보았고 다 들었으며 통달하였다고 말하며 친구들 못지않는 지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향해 거칠게 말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옳고 그름을 가리겠다고 하며 이십 절 이하에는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두 가지 기도를 올리는데요. 두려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손을 대지 말아달라는 말과 자신의 허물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또 욥은 계속하여 십사 장에 인생들이 태어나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대로 움직이는 것이니 자신이 싸우는 모든 날 동안 참고 놓이기를 기다렸으니 이제는 자기의 허물을 덮어달라고 합니다. 욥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존귀하고 비천하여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기셔서 떠나게 하기 때문이라고 원망하는 듯한 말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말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다시 욥에게 말하게 되는데 욥의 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폐하게 만들 뿐 아니라 욥은 간사한 자의 혀를 택해 욥의 죄악이 욥의 입을 가르치며 자신의 정죄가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이라 말합니다. 어찌 세상에 처음 난 사람도 아니고 산들이 있기 전에 출생한 자도 아닌데 홀로 지혜를 가진 자냐고 욥을 매우 질책합니다. 그리고 욥기 십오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내 영으로 하나님을 반대하고 라는 말을 하는데요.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 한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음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또 십오 절에는 하나님은 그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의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이라 말합니다. 이 하늘은 어떤 하늘이기에 부정하다는 말을 듣는 것일까요?
엘리바스는 욥에게 자신이 본 것을 보이리라 하면서 그것은 지혜로운 자들이 조상들에게 받아 숨기지 아니하고 전해온 것들이라고 합니다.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하시며 악인은 평생 고통을 당하며 강포자는 햇수가 작정되었고 그들의 귀에는 놀라운 소리가 들리고 형통할 때 멸망자가 임할 것이라 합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 어두운 데서 나오지 못하고 칼날만 기다리고 그는 유리하며 식물을 구하며 흑암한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안다 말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를 배반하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엘리바스는 이후에도 멸망당하는 자의 처지를 말하며 욥기 십오 장은 마무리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나는 성경이 제일 쉬웠어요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모든 성경이 다 그렇지만 특히 욥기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직 욥과 친구들의 대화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세 친구는 어떤 말들을 더 주고받게 되며 우리는 어려운 가운데서 욥이 어떤 것들을 깨달아가고 우리는 또 이것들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가야 할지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금 바로 행복하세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독수리나 인디언의 시력으로 보기 원하는 샘 마리아였습니다.